안면거상을 고민하시는 분들, 수술 후 팔자주름 변화가 궁금하신가요? 수술 후 잘 당겨졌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지인대와 스마스층의 관계, 팔자주름 부위를 확실히 개선하려면 광대뼈에 단단히 붙어있는 광대 유지인대를 완전히 분리해야 합니다. 만약 수술 직후 팔자주름이 크게 변하지 않았다면 유지인대가 완전히 분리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술 후 콧볼과 입가, 팔자주름을 보면 수술이 제대로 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유지인대를 완전히 분리하지 않아도 턱선과 목선은 어느 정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팔자주름을 확실히 개선하려면 스마스층을 충분히 박리하고 유지인대를 완전히 분리해야 합니다. 수술 직후 콧볼이 넓어 보이고 팔자주름과 입가 부분이 과하게 당겨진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연스럽게 자리 잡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팔자주름이 확실하게 당겨졌다면 스마스층이 제대로 당겨졌다는 증거. 수술 직후에는 다소 어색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자리 잡습니다.